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십팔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방금 봉독해드린 시편 십팔 편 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시편 십팔 편은 감사의 노래입니다. 성경은 이 시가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불렀던 노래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다윗이 활동하던 옛날이나 지금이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날에 신자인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게 과연 무엇일까요? 시인인 다윗은 그게 바로 찬양과 감사라고 체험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해야 할 순간에 감사하는 것, 찬양해야 할 순간에 찬양하는 것, 이 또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제가 지금 편의상 시편 십팔 편 일 절 말씀만 읽어드렸습니다만, 시인은 많은 사람이 말하는 하나님이나 무슨 책에 기록된 그런 게 아니라 나의 힘이신 여호와, 나의 힘이신 여호와, 내가 체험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오래전에, 아주 오래전에 그 리더스 다이제스트라고 하는 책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을 제가 발췌해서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천이면서 작가였던 아더 고든이라고, 아서 고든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이 작가인데 어느 날 갑자기 우울증에 걸렸, 걸렸습니다. 무력증에 빠지니까 글 쓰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싫어진 거예요. 작가가 글 쓸 수 없다는 충격은 뭐랄까 사망, 사, 사망 선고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우울증 끝에 자살까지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던 차에 의사이면서 상담가인 친구를 찾아가서 자신의 사정을 다 털어놓게 되었어요. 그랬더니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친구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네. 죽고 싶네. 그랬더니 그 고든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의사 친구가 이런 말을 해요. 자네가 어렸을 때 가장 좋았던 거, 행복했던 게 무엇인가? 그렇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어, 난 어렸을 때 해변가에서 파도 소리를 들으며 갈매기를 보는 게 낙이고 행복이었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의사가 이보게 내가 시킨 대로 한번 해보겠나? 알았네. 그러면서 의사 친구가 이 아서 고든에게 네 가지 처방전을 써줬는데, 요즘식으로 의사가 약 이름을 이렇게 쭉 써주는 그런 처방전이 아니라 마치 카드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써서 봉투에다 넣어놓은 것 같은 식으로 처방전 네 통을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별다른 대안도 없고 희망도 없었기 때문에 아서 고든이 어린 시절 고향에서 그 고향에 가까운 해변가에 가서 말 그대로 그 아직 가서 앉았는데 그때 친구 말대로 아침 아홉 시가 되니까 첫 번째 처방전을 꺼내서 이제 보게 되는 거죠. 거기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 자네가 좋아하는 파도 소리, 갈매기 소리를 한번 잘 들어보게. 좀 이상하죠? 우스꽝스럽기도 하고 말도 안 되는 것 같았었지만 어린 시절에 듣던 그 갈매기 소리, 파도 소리를 듣고 보면서 요즘 말로 멍 때리듯이 해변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세 시간 지나서 열두 시가 되니까 이번엔 두 번째 처방전을 꺼내서 읽어보게 되죠. 이제 자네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참으로 행복했었다고 기억되는 순간들을 한번 생각해보게. 그래서 고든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저 파도를 바라보며 좋았던 추억들을 한번 떠올리니까 좋았던 기억들이 보면서 마음에 평안이 오고 기쁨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시간이 조금 더 지나서 오후 세 시가 되자 이번엔 세 번째 처방전을 펴서 보게 되는 겁니다. 이보게 자네 인생의 동기와 의미를 다시 한번 검토해 보게. 그래서 고든은 내가 왜 글을 써왔는지, 내가 왜 작가가 됐는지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에 빠져봅니다. 깊이 생각해 보니까 글을 써왔던 이유가 지금까지 작가인 자신의 명예와 이름을 내고 사람들로부터 인기, 그리고 박수갈채 받는 거, 이런 것에 대해, 대한 거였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생각이 여기까지 미치게 되니까 갑자기 마음속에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난 예수 믿는 크리스찬이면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온 게 아니고 의미 없고 헛된 일들에다가 내가 마음을 쓴 거였구나. 이런 깨달음이 왔어요. 그렇게 자신의 추했던 과거가 자신의 모습이 떠오르니까 아서 고든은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하더랍니다. 그러다가 석양이 깃들기 시작하는 저녁 여섯 시가 되자 마지막, 마지막 처방전을 꺼내서 읽어보게 되죠. 이제 자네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할 시간이네. 자네가 고백해야 할 죄들을 모래사방에 사장에다 한번 써보게. 그래서 고든은 눈물을 닦으면서 손가락으로 해변 모래사장에다가 이렇게 글을 써내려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제 이기심과 욕망과 출세를 위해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도 못했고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고든이 손가락으로 그 모래사장에다가 글씨를, 죄를 하나하나 써내려가고 있던 그때 다 써내려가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큰 파도가 밀려오더니, 밀물이 밀려오더니 해변에 써놓은 아서 고든의 모든 죄를 싹 씻어버려, 밀어버리는 거였어요. 죄목을 한꺼번에 다 지워버리는 거였습니다. 이 장면을 목격한 고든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했고 또 그 순간이야말로 그의 인생에 있어서 전환점이 되는 순간이었다라는 글을 다이제스트, 리더스 다이제스트에서 보았습니다. 여러분, 시편 십팔 편을 쓴 다윗의 경우도 그러했고요. 작가였던 아서 고든의 경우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시시때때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역경이, 괴로움이 찾아와서 우리를 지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 바람에 가슴이 콱 막혀서 숨을 제대로 쉴 수도 없어요. 또 머리가 깨질 것 같은 이 스트레스 때문에 너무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시인인 지금 다윗이나 아서 고든이나 역경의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그럴 때마다 돌봐주시고 보호해주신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했다라는 얘기입니다. 학생 여러분들 영화 좋아하시나요? 영화 중에 옛 명작 로마의 휴일이나 또 티파니에서 아침을, 이런 영화에 나왔던 여배우 오드리 헵번 여러분 아십니까? 아니, 그 영화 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런 영화가 로마의 휴일이나 티파니에서의 아침을 같은 이런 영화가 오드리 헵번을 세계적인 명배우로 탄생시켰죠. 스타를 만들어줬어요. 그 바람에 그녀는 성공했습니다. 그렇지만 여자로서는 참 불행한 인생을 살았어요. 첫 번째 결혼했지만 그 예쁜 여자가 남편으로부터 버림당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재혼했지만 이혼하게 됨으로써 상실의 아픔을 느끼게 됐습니다. 오드리 헵번은 아, 내가 사랑받지 못하는 존재구나 하는 이런 자괴감에 시달렸고요. 난 버림받은 여자야 라고 하는 극심한 우울증에 빠지게 되고 말았습니다. 자책했지요. 그러면서 비뚤어진 자화상을 지닌 채 남편도 없이 아이도 없이 가정도 없이 그냥 그렇게 혼자 살았습니다. 말년에는 우울증과 괴로움으로, 외로움으로 괴로운 나날들을 보냈는데요. 어, 그녀가 그렇게 살아온 줄은 주변 사람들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렇게 마음이 약해져 가던 차에 오드리 헵번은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자아상을 발견하게 돼요. 그러면서 그녀는 자선 활동을 통해서 삶을 바꾸고 점차 마음의 건강을 찾게 되는 겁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한 삼십 년 전 얘기인데 그 당시 삼월에 유니세프 친선대사가 된 이후에 에티오피아, 수단, 방글라데시아, 소말리아 등등 내전을 겪는 지역들을 그녀가 찾아다니면서 어린 생명들을 돌보는 일을 해왔어요. 그러다가 안타깝게도 그녀는 직장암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그녀가 시한부 인생임을 스스로 알게 되자 유니세프 사역에 좀 더 집착하는 바람에 그만 체중이 삼십오 킬로그램이나 빠지고 말았죠. 앙상한 모습을 보이게 됐습니다. 그렇게 암투병하면서도 소말리아의 아이들을 걱정했죠. 배우 시절에는 오드리 헵번이 참 아름다운 외모를 지닌 채 살았지만 그녀의 마음속은 누구보다도 깊이 병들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체중이 빠져서 앙상하게 말랐던 그녀의 모습을 보고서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름다운 오드리 헵번을 만난 건 로마의 휴일에서가 아니고 영화 속에서가 아니고 아프리카에서였다 라고 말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이 약해질 때, 그럴 때 우리가 누구를 만나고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 사람의 운명이 바뀌고 달라지는 거예요. 다음 얘기도 여러분 실화입니다. 영화 속 얘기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뉴욕에 가면 헬스 치킨이라고 하는 빈민가에서 어떤 남자애 하나가 태어났는데요. 그 아이는 어릴 적에 의사의 실수로 말미암아서 이 왼쪽 눈 아래가 마비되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 바람에 왼뺨과 입술 이 부분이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가 없다 보니까 말도 어눌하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초등학교를 들어갔지만 말도 어눌하게 하는 이상한 애가 있으니까 친구들로부터 요즘 말로 왕따 당하던 처량한 신세가 되고 말았죠. 그 바람에 무슨 초등학생이 열두 군데나 전학을 댕기는 그런 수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게다가 아홉 살 때 부모님이 이혼까지 하고 말았어요. 하지만 이 아이한테는요, 어려서부터 꿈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영화 배우가 되고 싶은 그런 꿈이었어요. 그런데 어디 가서 오디션을 봐도 합격하는 데가 한 군데도 없었고요. 또 설령 돌아오는 배역 같은 게 좋은 게 하나도 없었어요. 단역 배우가 되긴 했어도 수입이 없다 보니까 먹고 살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닥치는 대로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영화관 안내인도 해보고 경비원도 해보고 피자 배달부도 해보고 식당 종업원도 해보고 동물원 가서 자벽부 역할도 해봤대요. 보디가드도 해보고요. 그러다가 어느덧 나이가 삼십 세가 되고 말았어요.
이대로 살다간 나 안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서른 살 되니까, 서른이 되니까 들더래요. 그래서 뭔가 삶의 변화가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걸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 달, 그 당시 전설적인 그 헤비급 권투 선수가 누가 있었냐면 무하마드 알리가 있었는데요. 그때 무명의 복서였던 척 웨프너와 함께 벌이는 그 권투 시합을 그 티비로 이렇게 보면서 어, 이 젊은이, 서른 살 먹은 젊은이가 자기 나름대로 영화 각본을 써내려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완성된 시나리오를 들고서 여기저기 영화 제작사들을 찾아다니면서 이런 하소연을 했답니다. 뭐라 그러냐면, 이 대본을 사용해 주시고요, 저를 주인공으로 좀 써주세요. 여러분, 얼마나 기가 막힌 얘기입니까? 이런 허무맹랑한 제안에 대해서 대부분 영화 제작자들이 고개를 모두 다 흔들었습니다만 어느 한 곳에서 그 제안을 받아들였는데, 그렇지만 제작자에서는 이 무명의 배우를 써가면서까지 생길지 모르는 재정적인 출혈, 그거 감당하고 싶지 않아서 그랬는지 한 가지 단서 조항을 걸었어요. 이게 뭐냐 하면, 좋습니다. 제작비를 최소한 적게 들여서 저비용 영화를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합의를 봐갖고요. 어, 그 영화는 불과 한 달도 아니라 이십팔 일 만에 완성되었답니다. 그렇게 급하게 졸속으로 만들어진 영화였습니다만 개봉 이후에는 관객들의 반응이 너무 뜨거운 겁니다. 영화가 상영되는 극장마다 예외 없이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가 터져나오고 사람들이 기립해서 박수를 치는가 하면 관객들 태반은 눈에 눈물이 글썽글썽한 채 막 돌아가면서 입소문이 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영화 제작비의 오십, 오십 배가 넘는 오천육백만 달러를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그 영화사가 벌어들이게 되죠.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반향을 일으켰던 그 성과를 거둔 영화 제목이 뭐였냐 하면 로키였고요. 그 주인공은 바로 실베스타 스탤론이었습니다. 비록 가난하고 열악한 조건에서 성장해 왔지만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실베스타 스탤론은 부정적인 환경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았고요. 나도 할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서 도전해서 결국엔 자기 꿈을 이룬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린 시절 그리고 청년 시절에 이 실베스타 스탤론의 마음에 가졌던 그런 원통함, 억울함 이런 같은 것처럼 사람들 마음속에는 누구에게나 원통함, 억울함, 속상함 이런 게 다 있기 마련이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우린 그런 원통함에서부터 일어나야 합니다. 억울함에서부터 빠져나와야 합니다. 벗어나야 해요. 저 실베스타 스탤론처럼 우린 긍정적인 인생관을 가져야겠습니다. 사실상 마음속에 있는 이 원통함이 우리 마음속에서는 간절함으로 바뀌어야 해요.
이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원통함을 풀어주신 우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기도하며 의지하는 여러분들에게 새 힘을 허락해 주시고 또 긍정적인 가치관과 각자에게 재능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시인 중에 마당, 미당 서정주 시인이죠. 미당 서정주 시인. 그분이 쓴 시 중에 제가 좋아하는 시 가운데 국화 옆에서란 시가 있습니다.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 그립고 아쉬움에 가슴 조이던 먼먼 젊음의 뒤안길에서 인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 선 내 누님같이 생긴 꽃이 노란 내 꽃잎이 피려고 간밤엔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 시인은요, 가을날 국화꽃이 그 고운 자태와 깊은 꽃내음을 내기까지 지나야만 했던 과정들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가을날 그 진하고 고운 빛깔과 내음을 내기 위해서 국화꽃은 봄부터 구슬프게 울어대는 저 소쩍새의 기나긴 울음과 뜨거운 한여름의 먹구름 속에서의 천둥과 또 가을철의 무서리를 가슴으로 안아야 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인 거죠. 이 사실은 시인의 노래처럼 우리의 삶도 여러분 마찬가지라고 봐요. 풍성한 가을의 어떤 수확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은요, 눈물로 씨를 뿌리고 인내 가운데서 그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이렇듯 오로지 인내할 때 우리 삶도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을 경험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인내의 성품을 우린 대관절 어디에서 배울 수 있을까요? 그건 여러분 바로 시련이라고 하는 시련의 학교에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대개 우리는 조급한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문제가 발생하면 즉각적으로 뭔가 해결돼야만 하는 어떤 직성이 풀리는 성격들이잖아요. 그럼에도 일단 시련이 닥쳐오면 우리는 억지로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시련이 닥쳐올 때 우리 자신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거든요. 하지만 아무리 힘들다, 괴롭다, 미치겠다, 짜증나 죽겠다 할지라도 여러분 선천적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과 그 사람이 겪는 교통, 고통과 어디 비교나 할 수 있겠습니까?
헬런 켈러는 여러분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 이 삼중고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잖아요. 그녀가 쓴 작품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내가 사흘 동안 볼 수만 있다면, 내가 사흘 동안 볼 수만 있다면. 그 글 가운데 제가 한두 구절, 몇 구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약 내가 사흘 동안 볼 수 있다면 첫날에는 나를 가르쳐준 설리번 선생님을 찾아가 그분의 얼굴을 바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친구의 얼굴을 바라보며 그들의 모습을 기억해 두겠습니다. 산에 올라가 아름다운 꽃과 나무와 풀, 그리고 빛나는 노을을 바라보고 싶습니다. 둘째 날에는 새벽에 일찍 일어나 먼동이 터오던 모습을 바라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뉴욕 시내 번화가에서 사람들 틈바구니에 끼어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에 진열된 멋진 작품들을 감상하겠습니다. 저녁에는 영롱하게 빛나는 하늘의 별들을 바라보겠습니다. 셋째 날에는 아침 일찍 큰 길로 나가 출근하는 사람들의 활기찬 표정을 보고 싶습니다. 점심에는 아름다운 영화 한 편을 보고 어두워지면 화려한 네온사인과 창가에 진열된 상품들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집에 돌아와 사흘 동안 눈뜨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싶습니다. 학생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 입장에서 보자면 너무나 지극히 평범한 일상들의 모습입니다만, 일상생활이지만 오래전에 삼중고를 겪던 헬런 켈러 입장에서 보자면 그녀의 간절한 한 가지 소원, 사흘만 볼 수 있다. 여러분, 이 땅 위를 걸어가는 사람들이라면 각자 누구나 한두 가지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 시간 설교를 듣고 있는 학생 여러분께 제가 질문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바라는 소원이 한 가지 있다면 그게 무엇입니까? 정말로 여러분에게 있어서 간절한 소원이 있다면, 마음속 염원이 있다면 그게 무엇입니까? 이제 이야기 한 편 말씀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무리 짓죠. 오래전 강원도 탄광촌에서 한 청년이 살았습니다. 그 청년은 고등학교를 다 다니지 못하고 중퇴하고 탄광으로 들어가 낮에는 석탄을 캐고 밤에는 신사, 신세 한탄이나 하면서 요즘 말로 날마다 술에 쩔어 살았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갱도가 무너져 내리는 바람에 사고가 발생했죠. 그 청년은 함께 일하던 광부와 함께 그만 갱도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급박한 상황 속에서 광부가 그 캄캄한 어둠 속에서 청년에게 뜻밖의 말을 했답니다. 이보게, 자네는 사람이 죽으면 마지막에 어디로 가는지 아는가? 청년이 잘 모르겠다고 솔직하게, 솔직하게 대답했더니 또 관심도 없었고요. 알고 싶다는 생각도 듣지 않았는데 자꾸 물어보니까 답변을 하긴 했어요. 근데 그분이 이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한 천국의 삶을 누린다네. 그러면서 예, 자네 예수 믿어보지 않겠는가? 라고 하는 그 광부의 질문에 대해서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네, 본, 믿져야 본전이라는 심정으로 아멘 이러면서 억지로 대답했어요. 어차피 이제 갱도에 갇혔으니 죽으면 끝이니까, 이게 마지막이니까. 그래서 광부가 하자는 대로 날 따라서 기도해봐 하는 대로 따라서 기도까지 했답니다. 영접 기도를 했죠. 그런데 그 갱도 안에서 좀 놀라운 일이 발생했어요. 이게 뭐냐 하면, 신기한 일이 뭐냐 하면, 예수 구원의 주님을 믿겠다라고 고백하던 이 청년이 기도하다 말고 갑자기 죄를 회개하면서 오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통곡하는 거죠. 하염없이 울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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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다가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는데, 이 청년이 깨어난 곳은 어디냐? 병원이었어요. 그런데 자기 옆에 예수 믿으라고 복음 전하던 그 광부는 옆에 없더랍니다. 마지막 순간에 청년을 살려내고 그 광부는 갱도에 묻혀서 세상을 떠난 거였어요. 그때부터 이 청년은 거듭난 삶을 살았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누군가가 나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나를 살렸다라고 하는, 내가 복음에 빚진 자라고 하는 이 자각이 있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이 청년은 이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신학을 공부하게 되고요. 아프리카 케냐에서 선교사로 활동하며 예수님 복음 전하며 사는데, 이분은 매일매일이 오늘이 마지막이야. 오늘이 지금이 마지막 기회야. 항상 이런 마음으로 살았다고 해요. 이분이 누군가 하면요, 오늘날 마사이 부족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현재 케냐에서 활동하고 있는 안찬호 선교사의 실화입니다. 설교를 마칩니다. 시인 다윗은 역경과 고난의 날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했습니다. 바라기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런 신앙 고백을 하며 함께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그런 고백이 여러분의 것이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는 바입니다. 아멘. 이상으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